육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익힘 풀이는 원그래프를 알아볼까요? 입니다. 수학익힘책 육십팔 쪽, 육십구 쪽인데요. 두 페이지에 있는 문제를 여러분 스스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수학익힘 육십팔 쪽 일 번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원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여기에 보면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별 학생 수 있는데요. 하루에 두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학생 삼십 퍼센트, 한 시간 이상 두 시간 미만 사용하는 학생 이십오 퍼센트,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미만 사용하는 학생 이십 퍼센트, 거의 사용하지 않음 십오 퍼센트, 삼십 분 미만 사용하는 학생 십 퍼센트가 되는데요. 이와 같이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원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를 원그래프라고 합니다. 만약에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띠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는 무엇이라고 하나요? 그것은 띠 그래프가 되겠죠. 이것을 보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학생들이 꽤 많다. 하루 동안 거의 두 시간 이상 혹은 한 시간 이상 정도 많이 사용하는 학생이 꽤 많다라고 하는 걸 비율상 살펴볼 수가 있겠네요. 이 번 지훈이네 학교에서는 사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학생들이 가고 싶은 체험학습 장소를 조사했습니다. 전체 학생 수에 대한 가고 싶은 체험학습 장소별 학생 수의 백분율을 구해보세요. 전체 학생 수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놀이공원을 가고 싶다. 백삼십오 명, 이십칠 퍼센트. 해양체험관 가고 싶다. 오십 명, 십 퍼센트. 수학체험관을 가고 싶다. 그러면 오백분의 백칠십 곱하기, 아, 여기 써있죠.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 있습니다. 약분을 해주면 오, 일, 백, 오분의 백칠십, 백칠십을 오로 나눠서 계산을 하면 삼십사, 따라서 삼십사 퍼센트가 되겠죠. 문화유적지 오백분의 백십오 곱하기 백, 약분을 하면 오, 일, 오분의 백십오, 백십오 나누기 오를 하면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각각의 백분율을 구해주고 옳게 구했는지 합계를 생각해 봅니다. 삼십칠, 칠십일, 구십사, 백. 따라서 옳게 구했구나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지훈이네 학교 전체 학생들을 대상으로 가고 싶은 체험학습 장소를 조사하여 나타낸 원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놀이공원, 해양체험관, 수학체험관, 문화유적지, 기타인데요. 학생들이 가장 많이 가고 싶어 하는 체험학습 장소, 놀이공원이죠. 사십이 퍼센트.
다음, 수학체험관에 가고 싶은 학생 수는 문화유적지에 가고 싶은 학생 수의 약 몇 배인가요? 수학체험관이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문화유적지가 십일 퍼센트거든요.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 문화유적지의 거의 두 배, 두 배 하면 이십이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약 두 배 정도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 비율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수학 교과서에서 혹은 지난번 수학 익힘 풀이에서도 설명했지만 우리가 어떤 학생 수, 수학체험관에 가고 싶은 학생 수가 문화유적지에 가고 싶은 학생 수의 두 배일 때 학생 수가요. 그 비율도 똑같이 두 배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따라서 비율만 보고도 학생 수가 두 배 정도 된다라고 하는 걸 찾아줄 수 있습니다. 오 번 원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두 가지 이상 써보세요. 다양한 것을 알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 놀이공원에 가고 싶은 학생 수는 수학체험관에 가고 싶은 학생 수의 두 배. 그렇죠? 이십일 곱하기 이를 하면 사십이가 되잖아요. 정확히. 그래서 그것을 알 수 있고요. 또는 해양체험관과 문화유적지에 가고 싶은 학생 수는 전체 학생 수의 삼십삼 퍼센트가 되겠죠. 십일 더하기 이십이. 그렇죠. 그래서 이와 같은 비율을 더해서 문화유적지 또는 해양체험관에 가고 싶은 학생 수는 전체 학생 수의 삼십삼 퍼센트다. 이와 같은 것을 알 수 있고요. 다양한 것, 선생님이 말한 것 외에도 더 알 수 있는데요. 두 가지만 적어보면 놀이공원에, 놀이공원에 가고 싶은 학생 수는 수학체험관에 가고 싶은, 가고 싶은 학생 수의 두 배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아까 두 번째 얘기했던 것, 해양체험관 또는 문화유적지, 이곳에 가고 싶은 학생 수는 전체 학생 수의 삼십삼 퍼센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